둘 중 하나이더라고요. 첫 번째는 아, 저 어깨가 너무 넓어요. 통통해요. 상체가 비만이에요. 둔해 보이는 게 싫어요. 어떻게 하면 날씬하게 보일 수 있을까요? 라는 고민. 두 번째는 어깨가 너무 좁아요. 상체에 살이 너무 없어서 뭔가 되게 빈해 보이는 느낌을 어떻게 좀 보완을 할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참이미지 연구소 주선혜입니다. 오늘은 진주 목걸이 하나로 세련되고 우아하면서도 날씬해 보일 수 있는 코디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자라면 누구나 집에 요런, 어, 진주 목걸이 한두 개는 있을 겁니다. 아, 만약에 없다 그러면 엄마 서랍을 한번 뒤져보시면 하나쯤은 일반적으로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진주 목걸이의 지름은, 진주 한 알의 지름은 영 점 팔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그리고 요 버클과 버클을 빼고 요 진주 끝에서부터 끝까지의 길이를 재보면 한 사십이에서 사십삼 센티미터 정도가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목에 걸면 네, 이렇게 라운드, 일반 기본 라운드 넥을 입었을 때 살짝 요 끝에 그 목선이 보일락 말락하는 그 정도 길이. 내가 통통녀다, 어깨가 좀 넓다, 떡대 짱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 경우에는 일반적인 이 진주 목걸이 길이보다 조금 더 길게 이렇게 해서, 어, 코디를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요 일반 진주에다가, 어, 이제 요 진주 한두 알 정도를 더 추가로 달아서 코디를 합니다. 이제 그렇게 하면 네, 요게 이제 이 위에 있는 게 일반 진주 목걸이 길이이고요. 그다음에 요 두 번째 조금 더 아래에 와 있는 게 제가 진주를 하나를 조금 더 길게 달아서, 어, 코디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 두 번째 밑에 있는 요 목걸이 같은 경우는 사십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길이입니다. 그러면 이 진주 목걸이를 어디 가서 늘릴 수 있나요? 라고 궁금해 하시겠죠. 어, 집 근처에 귀금속 집에 가시면 늘려주세요. 그리고 꼭 리얼 진주가 아니어도 뒷부분에 그냥 한두 알이니까 인조 진주, 신주, 에코 진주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단어로 쓰이는데 가짜 진주 한두 알 정도를 더 달아주세요 라고 하시면 그렇게 비싸지 않게 달아주시더라고요. 네, 제가 지금 자료 화면을 띄워드렸는데요. 자료 화면 보시면 한쪽은 굉장히 목에 목걸이가 딱 붙어있는 네, 그런 형태이고요. 또 다른 하나는, 어, 목걸이가 조금 더 이제 목선에서, 어, 멀리 있는 사진을 보실 수 있습니다. 요 한 장의 사진만으로도 확 느껴지실 거예요.
어, 좀 목이 두껍고 어깨가 있으시고 통통하신 분이 목걸이를 너무 목에 딱 붙이면 굉장히 좀 답답해 보이는, 두 번째 경우는 반대로 어깨가 너무 좁아요. 가슴이 없어요. 상체가 굉장히 휑하고 빈해 보여요. 이걸 어떻게 좀 보완할 수 있을까요? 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한 코디 팁입니다. 두 가지 포인트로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요. 이제 첫 번째는 목에 최대한 음, 이 목걸이를 위로 끌어올려 당겨주세요. 그래서 목에서부터 이 가슴까지의 간격을 어, 전체적으로 위로 끌어올려 주시는 겁니다. 이렇게 좀 어조비이신 분들의 특징이 어, 되게 말랐는데 늘씬해 보이진 않아, 이런 느낌을 주시거든요. 근데 그 이유가 음, 대부분 이제 정장이나 아니면 정형화된 어떤 이 규격형 옷을 입으시면 옷이 되게 커요. 예, 상체에 이제 살이 없으셔서. 그래서 전체적으로 큰 옷을 입은 느낌이 들고 비율이 좀 짧아 보이세요. 예, 그래서 이 짧아 보이는 비율을 끌어올려 주려면 액세서리라도 목에 조금 착 붙여서 전체적으로 뭐 이제 상체의 이 목 부분에 힘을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두 번째는 진주 알의 크기인데요. 보통 어조비이신 분들이 굉장히 아담한 사이즈가 많으세요. 그래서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진주 알이 이제 너무 이렇게 굵은, 굵은 것보다는 조금 진주 알이 가는 걸로 목에 이렇게 딱 붙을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사이즈를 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진주 알 하나의 지름이 영 점 팔이라면 그거보다 조금 더 작은 사이즈, 그러니까 뭐 한 영 점 오, 영 점 육 요 정도. 그리고 나는 키가 좀 작은데 어, 이거 어떻게 일 센티미터라도 더 커 보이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목걸이로 포인트를 주기보다는 차라리 진주 귀걸이를 하시는 것을 추천.
네,
클래식하게 딱 한 줄 진주를 어, 굉장히 우아하게 하실 수도 있지만 어, 요즘에는 이렇게 캐주얼이나 아니면 뭐 니트류의 여러 진주를 이렇게 레이어드해서 하시는 경우도 많아요. 이제 그럴 때 참고하시면 좋을 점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좀 키가 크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레이어드를 하실 때 가슴 밑선까지 오시는 것을 이제 추천을 드려요. 네. 반대로 나는 어, 좀 아담해, 아담한데 이렇게 여러 개를 레이어드 하고 싶어 라고 하시는 경우에는 이런 목걸이를 구입을 하시더라도 이 너무 치렁치렁하지 않게 요 맨 긴 부분은 좀 떼시고, 떼시고 이렇게 요 정도 느낌으로 레이어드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아담한데 통통하다, 이제 그런 경우에는 또 이런 목걸이를 하실 때 아담하니까 이제 맨 끝에 긴 줄은 빼시는 게 이제 좋겠죠. 떼시고 그리고 이렇게 하실 때 목선에 너무 딱 붙지 않게 맨 짧은 줄, 그러니까 맨 긴 줄이랑 짧은 줄을 빼고 네, 이 정도 느낌으로 하시면 어, 굉장히 포인트가 되면서 내 키나 체형을 또 커버하실 수 있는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하면 제 자신을 자화자찬하는 걸 수도 있고 또 제 단점을 단적으로 폭로하게 되는 걸 수도 있는데요. 사실 저는 남들이 보는 것보다 키가 그렇게 크지 않아요. 그런데 저를 되게 크게 보시고 또 날씬하게 보시더라고요. 비결 중에 하나라면 누군가를 처음 봤을 때 얼굴 먼저 이렇게 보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 얼굴 주변, 음, 그리고 앉았을 때도 가장 이제 시선이 이제 많이 가는 요 부분에, 목선 부분에 목걸이나 스카프를 잘 활용해서 제 단점을 보완했다라는 것입니다. 내 체형이 어떤지 고민을 해본 적이 없어요. 정말 모르겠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당장 거울 앞에 가셔서 목걸이를 이렇게 당겨서 목에 딱 붙여보고 또 반대로 최대한 늘려서 이렇게 비교를 해보시면 자연스럽게 내게 잘 어울리는 스타일링이 무엇인지 조금은 힌트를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